기도는 어떤 것을 해달라고 비는 것이 기도가 아니고, 기도는 어떤 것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기도여야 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져서 작년보다는 훨씬 더 행복한 순간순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되기를 기원을 해봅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어저께 뜨는 해도 같은 해인 것 같고 또 아침에 뜨는 해도 분명 같은 해인 것 같은데 우리들의 약속이라고 하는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순간적으로 바꿔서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하는 부분이 숫자로 바뀌는 순간에 우리 각자의 마음은 거의 비슷한 마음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한 살 더 먹어서 기분이 좋을 때도 있었는데 한 살 더 먹고 나니까 그거 숫자가 거부하고 싶어서 거부할 수 없는 부분의 운명으로 그렇게 바뀌어가는 것이 우리 인생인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하죠. 살아보면 인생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합니다. 십 대 때, 이십 대 때만 하더라도 언제나 나는 좀 나이 숫자가 많아져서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하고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꿈에 젖었던 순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런 모든 부분들이 다 부질없고 오직 가는 세월이 덧없이 빠르기만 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세속에 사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몰라도 저는 아직도 나이 먹는 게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출가해서 삼십육 년의 시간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 시간을 항상 보내면서 아쉬움으로 일관하고 후회로 일관하는 것이 우리 삶이고 보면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일까? 나는 비록 후회하는 부분이 삶을 살았던 치더라도 우리 커가는 새싹들에게만큼은 후회라고 하는 부분의 기록을 남기지 않고 그야말로 행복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우리 학생회나 어린이 회원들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도 갖습니다. 욕심이 많으면 항상 근심이 함께 할 수밖에 없고, 욕심을 내려놓고 나면 감사한 마음이 우리 삶과 함께하는 게 우리 인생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채워서 목표를 성취하려고 하지 말고 더불어서 함께하는 부분으로서 그야말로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삶. 넘치기 때문에 나누기보다는 적지만 나눌 수 있는 여유를 가졌을 때 거기에 비로소 행복이 함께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삶은 구태여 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사는 삶을 후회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을 때 그 삶이 가장 견고한 삶이요, 또한 후회를 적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삶이 아닐까. 힘겹다고 말할 때 우리는 한 번쯤 나보다 더 힘겨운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면 나는 퍽 다행인 인생을 살고 있구나라고 하는 만족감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항상 주어진 시간에 출근하고 주어진 일에 매진해왔던 내가 나보다 더 열심히 사는 그곳에 한 번쯤 가보면 나는 결코 힘든 인생이라고 말하지, 말하지, 말할 수 없는, 이것만으로도 퍽 다행일 수 있는, 어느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스님, 인생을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인생을 물어서 내가 인생에 답을 했지만 그 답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사실 잘 모르고 답을 했다. 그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인생을 이야기하려거든 새벽 시장, 경매하는 시장을 한번 가봐라. 그곳에 가면 인생이 보인다. 그래서 한번 가봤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자는 시간에 그들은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려 애쓰고 수많은 경쟁이 오가는 모습을 봤을 때, 아, 나의 지금까지 삶은 너무나 안일한 삶이었구나라고 하는 부분을 느낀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힘들다라고 말하기 전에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면 내 삶은 그래도 꽤 여유로워질 수 있을 거라고. 내 인생을 죽고 싶을 만큼 힘들다고 생각했을 때 한 번쯤은 종합병원 응급실 정도를 가보는 것도 꽤 멋진 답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분당에 대광사라고 하는 절을 짓고 그 옆에 서울대학교 병원이 있습니다. 어떤 청년이 와서 묻습니다. 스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답이 없습니다. 문제가 풀리지 않습니다. 삶이 너무 괴롭습니다. 라고 얘기하길래 그때 그 이유도 모르고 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이 없더라도 서울대학교 병원 응급실에 한번 가봐라. 그곳에 가면 네가 왜 살아야 되는지 답이 있을 거다. 우리는 한순간 한순간 삶을 살아가면서 당연히 쉴 수 있는 호흡을 그들은 힘겹게 호흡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거나 스스로 호흡하지 못하고 인공호흡기를 끼고 그리고 헐떡이는 숨을 그렇게 몰아쉬어가면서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 사람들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환경을 보고라면 자연스럽게 내 편안하게 신체 구조가 정상적인 부분의 삶이 얼만큼 다행스러운 삶인지, 얼만큼 행복한 삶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비교해 본다면 우리는 결코 인생이 힘든 인생이라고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매사에 감사한 마음으로 적지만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삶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삶은 어떻게 살았는지 더 이상 궁금해하지도 말고 또한 후회하지도 말고 그냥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하는 새로운 숫자에 희망이라고 하는 부분을 얹어서 살 수 있는 여러분이었으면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희망은 딱 한 가지입니다. 어제보다는 분명 오늘이 나을 거다. 우리 인생을 사는 걸 보면 오는 인생을 근심하거나 지나간 인생을 후회하느냐고 시간을 다 보냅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지나간 것을 후회하지 않고 살아보지 않는 인생을 근심하지 말며 현실의 자신감으로서 당연히 얻어지는 기쁨을 기쁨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이 된다면 그 순간 순간이 쌓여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그리고 가장 완벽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삶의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절망하기보다는 희망으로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어떤 것을 해달라고 비는 것이 기도가 아니고, 기도는 어떤 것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기도여야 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져서 작년보다는 훨씬 더 행복한 순간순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되기를 기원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 원흥사의 많은 어린이들과 학생 회원들에게 적지만 희망으로서 이 세상이 많은 관심으로서 그 아이들이 잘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모여서 적은 장학금을 전달을 해봤습니다. 이 아이들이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앞으로 좋은 대학을 가거나 좋은 미래를 위해서 뛰는 그런 에너지가 보인다면 앞으로 우리 원흥사는 그 아이들도 결코 그냥 지켜만 보지 않고 그들의 여정에 조금이나마 박수를 보내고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원흥사가 되기를 저는 간곡하게 다짐도 하고, 또 우리 신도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흥사는 불자들이 마음을 모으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새롭게 세상을 열어가는 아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도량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맞아, 마보자라고 하는 제안을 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이곳에 긴 세월 주진을 할 수 없겠으나 주어진 환경 속에 이렇게 뜻있는 분들이 마음을 모으고 마서 그야말로 많은 불자들이 정성을 모으고 그 정성은 오직 새롭게 도전해가는 어린 새싹들에게 힘이 되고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의 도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모쪼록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도 앞으로는 우리가 주변도 살피고 또한 아, 누구에겐가 격려와 희망의 메시지를 줄 수 있으면 기꺼이 줄 수 있는 그런 도량이 되기를 바라고, 그것이 부처님이 자리 이타여 부처님이 부처되게 하는 보살행의 근본을 실행할 수 있는 참된 모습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새해 첫 시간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더욱더 행복한 날들이 거듭되기를 바라면서 두서없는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